이렇게 맛있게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동을 가지고 봄동 겉절이를 해보겠습니다. 봄동은 1, 2월 달에 나오는 배추예요. 너무 큰 것도 고르지 마시고 너무 작은 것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속이 노란 거 이런 거를 골라야 맛있어요. 겨울에 김장김치 부를 때 이제 질리잖아요. 이럴 때 배추를 가지고 이 봄동을 가지고 겉절이해서 먹으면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깨끗하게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맛있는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. 따라 해 보세요. 저는 오늘 세 포기 할게요. 밑둥을 이렇게 조금만 잘라 주세요. 그래서 겉이파리를 이렇게 떼어내고 속이파리는 작으니까 그냥 하나하나 뜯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겉에 큰 이파리들은 이렇게 모아서 가운데 칼집을 한번 내서 찢어주시고 또 한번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요. 이거는 어떻게 자르라는 정답이 없어요. 그냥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 돼요. 저는 이렇게 가운데 한번 칼집을 넣어서 또 한번 자르고, 참 쉽죠? 네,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손질하겠습니다. 네, 손질이 다 끝났어요. 이거를 깨끗하게 씻겠습니다. 배추는 너무 세게 문질러 씻으면은 미쳐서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살살 흰 부분만 좀 문지르고 나머지는 살살 씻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 민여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배추를 절이겠습니다. 이게 배추를 살살 펴놓고 천일염 왕소금으로 위에 살살 뿌려주세요. 이 봄동은 좀 뻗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금으로 살짝 숨을 죽여서 절여 가지고 이렇게 김치를 담아야 아주 맛있어요. 너무나 센 걸로 하면은 밭으로 살아서 <laughs> 가요.
그리고 소금을 물에다가 이렇게 살살 뿌려서 빨리 절여지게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한 30분 정도 절이면 돼요. 위에다도 살살 뿌려주시고요. 이제 고춧가루 양념을 할 건데요. 마른 고추를 저는 쓸 거예요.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물로 한번 헹궈서 갈아줄 거예요. 다른 양념이랑 같이 넣어서. 네, 이렇게 건져서 씨를 대충 털어내고, 그 다음에 생 빨간 고추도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썰어서 빛깔 예쁘라고 넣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생강도 한쪽만, 많이 넣지 마세요. 생강은. 그 다음에 무도 한 토막만. 무를 넣으면은 굉장히 시원해요, 맛이. 그리고 배도 4분의 1 조각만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훨씬 달콤하고 맛있어요, 김치가. 새우젓. 네, 새우젓은 한 숟가락 반 정도 고봉으로 했어요. 그 다음에 멸치액젓. 멸치액젓은 2스푼. 매실. 이건 지금 3년 된 매실이에요. 매실청도 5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근데 매실을 넣으면 아주 새콤달콤하니 참 맛있어요. 그리고 소화도 잘 되고요. 네, 그래서 집에서 직접 담은 거 1년 이상 된 거라야지 맛있어요. 발효가 잘 돼서. 그냥 이렇게 간 마늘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. 2숟가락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밥, 흰밥은 고봉 한 숟가락 떠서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서로 맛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감칠맛이 더 나요.
이거 이제 분쇄기에다 갈아 주겠습니다. 믹서기에다 갈을 때는 여기다 물을 조금 넣고 갈아야 돼요. 근데 저는 분쇄기에다 갈아서 이 정도만 해서 그냥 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갈아 주시고, 파는 한 대만 이렇게 잘라서 돌려깎기로 해서 이렇게 파를 약간 채치듯이 이렇게 썰어 주세요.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면은 채친 것처럼 잘 썰어져요. 배도 4분의 1 조각은 나박썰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 배를 넣으면은 더 맛있어요. 고추도 한 개만 홍고추 이렇게 반 갈라서 씨를 빼 주시고요. 어슷썰기 해 주실 겁니다. 채 썬 것처럼 약간 이렇게 어슷썰기로 해서 썰어 주세요. 그 다음에 당근도 반 조각만 이렇게 넣어 주시겠습니다. 이것도 가늘게 채를 쳐야 돼요. 근데 당근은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그냥 색감이 보기 좋으라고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부추예요. 부추도 한 줌만 넣어주세요. 이거는 한 3cm 정도로 잘라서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배추 절일 때 이렇게 우아래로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래야 골고루 숨이 죽어요. 다 됐고, 이제 배추 물을 빼놓겠습니다. 건져 놓겠습니다. 여기 아까 물을 부어서 이렇게 살짝 잘 절여졌어요. 고추 갈은 것은 이렇게 볼에 따로 담아 주시고, 여기다 남은 거는 물을 조금 부어서 다시 휙 갈으면은 쉽게 빼낼 수 있어요. 물은 이쪽 애기들 컵으로 한 반 컵 정도만 부으면 돼요.
여기에다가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서 농도를 맞추겠습니다. 먼저 한 3숟가락 정도 넣고, 농도를 한번 보세요. 저는 물을 조금 더 넣었기 때문에 고춧가루 2숟가락 더 넣겠습니다.
2019년 7월 18일
그렇게 해서 골고루 잘 섞어 주시고,
2018년 12월 16일
너무 뻑뻑해도 안 되고 또 너무 질척거려도 안 돼요. 적당한 그 농도로 이렇게 하고 간을 보면, 약간 싱겁네요. 물을 좀 더 부었더니.
7월 뭉친데 이번에
소금을 반 스푼만 더 넣겠습니다.
2010년 7월 10일 광주 아니야. 또 광주
배추 이제 여기다 버무릴 건데요. 배추가 달콤하지만 그래도 물엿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설탕을 넣지 않고 저희는 조청 물엿을 한 수저만 넣겠습니다.
4월 10일 환생생이구나.
간이 딱 맞아요. 이제 맛있어요. 아주 맛있어요. 자, 이제 버무리겠습니다. 버무릴 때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익히지 않고 잘 쉽게 버무릴 수 있는 방법.
20년 10월
장갑을 먼저 끼고, 고춧가루가 매우니까 이렇게 배추를, 절여놓은 배추를 이렇게 한 켜 깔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부추, 파, 그 다음에 배, 그 다음에 고추, 당근, 이렇게 해서 이거 고추를, 개어놓은 고추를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한 켜, 또 배추 한 켜 넣고, 또 썰어 놓은 재료 이렇게 넣고, 또 이렇게 고춧가루 넣고, 자, 이렇게 해서 살살 이렇게 털어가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아기 다루듯이 살살 이렇게 털어주시면은 양념이 고루고루 잘 묻는답니다. 이렇게 해야 풋내가 안 나지, 한꺼번에 막 집어넣고 하면은 풋내 날 수 있어요. 통깨를 솔솔 뿌려주세요. 이 남은 양념은 이따가 조금 남았는데 이거 찌개 끓일 때 사용을 할게요. 그럼 굉장히 맛있어요. 조금밖에 남지 않았어요. 딱 찌개 한번 끓이면 딱 맞아요. 오, 맛있어요. 맛있어. 오, 맛있어.
배를 하나씩 이렇게 싸서 먹으면 와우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내가 했는데도 왜 이렇게 맛있지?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입맛 없을 때 봄동 겉절이 담아 놓으시면은 온 가족이 아주 맛있게 잘 먹을 거예요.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봄동으로 입맛을 되찾아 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